강박이라는 건 뭐라 그랬지? 아까 얘기할 때?
하려고
뭔가 하려고 하는데, 하려고 하는데 하더라도 강박이 해소가 안 되는 거야. 그거를 강박장애라 그래요. 그런데 강박인데 뭔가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 A라는 대상이 있어. 요 대상을 하면은 강박에서 딱 벗어나져요. 요 대상을. 그리고 일상으로 돌아가는 거야. 그렇게 되면은 요거를 우리는 뭐라 그래요? 중독이라 그래요. 강박적으로 A를 한다는 거죠. 근데 강박장애는 뭐냐? 요게 아니라 특정한 걸 이렇게 했는데 요거를 할 때 잠시 편안해졌는데 다시 일로 돌아와 버리는 거예요. 해소가 안 되는 거야. 요거를 강박장애라 그러는 거예요.
그럼 표현 장애는 두 가지가 있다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어떤?
강박장애하고 중독하고.
아니요.
두 가지.
표현장애는, 표현장애는 강박장애가 아니고 강박을 가지고서 표현하는 거죠.
강박장애가
강박장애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강박을 가지고서, 강박은 뭐냐, 뭔가를 하려고 하면 해버리면은 괜찮아져요. 근데 장애는 뭐냐면 강박이 계속 발생하는 거예요. 자기, 이게 뭐 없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아니, 장애가 세 가지잖아요.
인식장애가 있고, 인식장애가 있고, 기억장애가 있고, 표현장애가 있죠.
네. 인식장애, 기억장애, 표현장애 있는데 강박장애는 어, 어디에 속하는 거예요?
강박장애는 인식장애예요.
음,
그런데 요거를 뭔가를 표현함으로써 강박을 가지고 있었는데 표현을 함으로써 내가 해소가 돼버렸어, 강박이. 그러면은 강박이 생기면 스트레스 받으면 무조건 강박이 생기고 또 거리면서 표현을 해버리는 거예요.
완전히 다른 거네요.
못 견디니까. 그거는 표현장애.